잘 계셨습니까? 예. 제가 그 이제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어, 인수위원회 이왕 몸 담으신 거 그런 부분에 좀 관심을 좀 기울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했던 여러 가지 공약사항, 이 공약사항이 제대로 된 건지 어떻게 적을 수 있고, 그래서 이 공약에 대한 검토가 이제 제일 먼저 있고 뭐 이렇게 기업하기 좋은 도시 상징적 기반 조성이라든가 자연과 조화되는 도시로 슬로건을 우리가 만들면은 우리 인수위원회 나중에라도 인수, 에, 우리가 어, 백서를 만들어서 어, 우리가 당선인한테 전달을 해야 되는 어, 제가 드립니다. 어, 제가 첫 번째 여러분들 만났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사항이고, 에, 그 다음에 유월 말에는 하면서 나름대로의 그 인수위 백서를 만들어서 어, 당신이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 또 여러분들이 낸 그 아이디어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또 어, 새로운 뭐 그 전체 회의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서 그런 사항을 이제 결론을 짓도록 그렇게 잘못 오해가 되면은 우리 인수위원회의 역할에 대해서 시민들의 의문을 많이 짓습니다.